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구원의 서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철저한 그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완벽하게 이 구원을 준비하시고 또 얼마나 철저하게 이 계획하셨는지를 우리가 그 사실을 알게 될 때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감격이 더욱 깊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29절, 30절의 말씀은 구원의 그 서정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말씀을 보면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29절의 이 본문을 보니까요, 사실 이제 헬라어 원문까지 보면은 생략된, 이 한글로 번역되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생략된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은 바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호티라는 단어가 이제 생략이 되는데, 이 호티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은 왜냐하면 무엇 무엇이기 때문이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 접속사 호티입니다. 근데 이 29절 앞에 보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하면서 쭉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그 설명하는 것, 이 어떠한 이유와 목적을 나타내는 이 호티를 쓴 이유가 뭐냐면 그 앞에 있는 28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그 이유와 목적이 29절, 30절에 나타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놓여있는 무수하고 다양한 일들과 우리 삶 속에 있는 그 경험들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말해서 여기서 말하는 이 선은 뭐냐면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구원, 그 구원을 선이라고 하는데, 이 모든 나의 삶에 있는 모든 크고 작은 일들이 나의 구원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작업하시고 일하시고 계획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가 29절과 30절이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이제 29절부터 이제 보니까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미리 아신다라는 말씀, 이 안다라는 거를 히브리어로는 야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야다라는 거는 단순히 내가 너를 안다, 너가 나를 그냥 안다 이런 수준의 그냥 지식적인 차원의 그 앎이 아니라 아주 깊은 그 앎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부부간의 깊은 사랑으로 둘만이 알 수 있는 어떤 경험적인 앎, 경험적인 그 사랑, 이런 것처럼 이 야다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나를 그토록 너와 나의 그 둘뿐만이 알 수 있는 그 비밀처럼 내가 너를 가장 깊이 안다, 무한한 애정을 보여주시면서 언약적인 어떤 그 사랑을 드러낼 때, 반드시 지킬 거야 하는 그 사랑을 드러낼 때 쓰시는 말씀이 바로 이 야다입니다. 그렇게 나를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단어가 예레미야 1장 5절에도 동일하게 쓰여 있는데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복중에 있을 때가 아니라 복중에 짓기 전부터 나를 알았다, 너를 야다했다, 깊이 알았다, 너를 향해서 약속인데 이 약속에 너를 사랑하는데 너를 미리 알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라고 말씀합니다. 복중에 짓기 전부터 이 육신의 몸으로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알았다, 나의 속사람을 알았다, 나의 영혼을 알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부터 구별하였고 너를 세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 그 야다, 깊이 사랑한 그 사람에게 어떤 약속한 그 사랑을 이렇게 드러낼 때에 너를 안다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로마서 8장 29절에 미리 알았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내가 신앙생활을 잘 알 줄 알고 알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내가 하나님을 잘 믿을 줄 알고 알았다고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먼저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미리 먼저 사랑하셔서 나를 경험적으로 너무너무 가장 잘 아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잘 안다. 근데 이렇게 나를 잘 아신 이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정하셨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하셨다. 이 미리 정하심은 예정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이 미리 정하셨다라는 이것이 문법적으로는 헬라어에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과거로 쓰였고요. 또 능동태로 쓰였고 또 직설법으로 쓰였습니다. 쉽게 풀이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그 예정하심이 과거로 쓰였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이미 과거에 완료로 다 끝났다는 겁니다.
이미 예정했다, 다 끝났다. 창세전부터 이미 다 끝난 것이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또한 능동태는 어떤 말이냐면은 능동태는 주어가 직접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능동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나를 정하시고 예정하신 이 주체가 바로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한 분 하나님께서 직접 나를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직설법은 뭐냐면은 변치 않은 어떤 사실, 진리를 말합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아. 이거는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 내가 너를 예정한 거는 끝까지 갈 거야 라는 진리를 나타낼 때에 이 직설법을 쓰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이 예정하심이 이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미리 아신 자, 변하지 않은 이 약속의 그 언약의 사랑을 보이신 그 사람을 향해서 내가 너를 이렇게 예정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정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서 세우신 그 계획을 확실하게 성취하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정입니다. 이렇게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니 하나님께서는 창조부터 나중에 오실 그 재림의 그 날까지 구속사의 전 과정을 계획하셨고 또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나 한 사람을 위한 그 구원까지도 그렇게 정하셨고 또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셨냐? 왜 이렇게 나를 예정하셨냐? 그 목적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라고 말씀합니다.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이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본받게 한다, 본받는다, 그리고 닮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앞절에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선을 이루면서 구원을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예정하시고 구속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그리스도를 닮는 것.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리스도로 덧입혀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을 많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맏아들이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맏아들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 형상의 본질이고 그 자체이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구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게 우리의 맏아들이시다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골로새서 1장 15절에 말씀하기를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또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형상의 본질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18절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우리의 머리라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근본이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형상의 본질이 되시고 하나님의 형상의 본질이 되시고 맏아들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나아가서 또 오늘 로마서 8장 29절의 본문에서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맏아들이라고 하는데 이 맏아들 앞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심이라. 많은 형제라고 말씀합니다. 이 많은 형제라고 표현하시는 건 뭐냐면은 이 맏아들이 되신 예수님이 그 언약적 사랑을 통해서 그 예정된 자들과 우리들과 형제가 된다는 거예요. 형제가. 무슨 말이냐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형제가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받으실 그 기업을 공동으로 받는 공동 상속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먼저 우리의 장자, 첫째가 되셨다, 맏아들이 되셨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사랑하셔서 예정하신 그 이유가 예수님을 닮도록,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보혈의 피를 우리가 덧입혀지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죄인된 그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덮임 받은 그 모습으로 그 형상을 본받아 예수님의 형제로서 그렇게 공동 상속자로서 나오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나를 아신다라고 하시는 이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미리 예정하셨고 또 결국 복음으로 부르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이 똑같은 형상으로 다시 회복하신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내 속에 회복된 이 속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임을 확신하면서 그 예수님의 보혈로 덮임받은 예수님 자리로 오늘 세상을 살아갈 때에 당당하게 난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였다. 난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신 자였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자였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공동 상속자다. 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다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성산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저 죽음으로 가고 있을 때에 이미 그 전부터 나를 향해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셔서 나를 향한 철저한 구원의 계획과 부르심으로 십자가에서 구속하시고 복음을 듣고 믿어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로 덮인 바 되어 이제 그 아들의 형상이 우리 안에 회복됨으로 그 형상대로 맏아들 되신 주님과 함께 천국을 바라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주 오래전부터 그 영원 전부터 나를 향한 그 기쁘신 사랑하심이 우리 마음에 절절히 믿어지게 하심으로 더욱 구원의 감격과 감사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 기도하시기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제부터 토요일까지 학생부 수련회 중에 있습니다. 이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교회 안에 있는 환우들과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위해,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